졸업하자마자 토플 학원 등록해가지고 한 달 끝나고 바로 시험을 봤어요. 근데 80점이 나온 거예요. 하고 바로 GRE로 넘어갔어요. GRE도 한 달 공부하고 시험 봤죠. 네, 그렇게 준비했어요.
아니, 이렇게 준비가 된다고? 이용민님의 포트폴리오 엿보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용민입니다.
용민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현재는 SJMA 스튜디오 JM 아키텍처에서 디자인 디렉터로 근무하고 있고, 네, 그리고 뉴욕 건축을 걷다를 출간한 저자 이용민입니다.
앞선 1편에서 이 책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뉴욕에서 촬영했던 사진들 아주 고화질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용민님이 운영하시는 SNS 채널과 웹사이트, 스튜디오 JM 아키텍트 웹사이트 링크, 그리고 뉴욕 건축을 걷다 구매 링크까지 해서 유튜브 정보란에 남겨놨습니다. 그거 보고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책 홍보하느라고 개인적으로 찍었던 영상인데,
<laughs> 사진이 많이 있다 이런 걸 보여주시려는 건가?
네, 이미지 위주로.
근데 진짜 이미지는 많아요.
네, 제가 일부러 이미지를 많이 넣은 게 그 일반인 분들도 많이 읽으실 수 있도록, 그래서 좀 글보다는 이미지 중심으로 좀 많이 넣었던 것 같아요.
이미지 진짜 많아요. 30개의 프로젝트를 쭉 보여주잖아요.
네.
되게 좋은 책인 것 같고요. 이번에 준비해주신 이 포트폴리오는 어떤 포트폴리오인가요?
네, 이거는 제가 뉴욕의 Pratt Institute 지원할 때 준비했던 포트폴리오고, 이 포트폴리오로 반액 장학금 합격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Pratt Institute의 MSAUD 건축 도시 디자인 전공이고요. 포스트 프로페셔널 코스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MArch인가요? MArch 1인가요?
아니요, MArch는 그냥 professional degree고, 이거는 그 이후에 MArch를 공부한 이후에 조금 더 세분화해서 전공을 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짧게 1년 코스로 준비되어 있는 과정이, 석사 과정이. 네.
그거네요. 그러면 한양대에서 석사 하시고 하신 거니까 반액 받으셨어요?
네. 네, 맞아요. 네, 반액 받았어요. 그래서 이건 2016년도 겨울에 제가 요거를 학교에 제출했었고, 총 제가 7개 프로젝트를 준비했었습니다.
뭐야, 색깔 예쁘다. 색깔 어디서 따오신 거예요?
제가 요거는 그 프로젝트별로 그 주요 색깔이 있잖아요. 메인 색채?
예, 예.
그거를 하나씩 따가지고 제가 했습니다.
색이 되게 약한데.
네. <laughs> 저도 네.
프로젝트마다 색이 있어요? <laughs>
<laughs> 좀 만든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네.
이거 순서는 어떤 컨셉으로 정하신 거예요?
일단 그 제일 최근에 했던 거를 위주로 제가 이 당시에 가천대학교를 졸업하고 한양대학교를 2016년에 졸업해서, 네, 2016년 8월에 졸업했고 2016년 12월에 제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 4개월 정도 유학 준비를 했었는데 최근에 했던 프로젝트 위주로 많이 넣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 2번 같은 경우는 대학원 한양대에서 했던 거고, 3번은 가천대 졸업작품, 그리고 4번 같은 경우도 한양대에서 했던 거, 5번은 가천대 4학년 때 했던 거, 그리고 6번은 한양대에서 연구실에서 교수님이랑 같이 했던 프로젝트, 그 7번은 제가 인턴 했던 거를 넣었습니다. 네.
야, 한양대에서 포트폴리오 많이 만들었네요.
네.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죄송한데 가천이 스펠링 이거 맞아요?
네, 맞아요.
CHEON 아니에요?
아니에요. ON 맞습니다. <laughs> 아, 맞는 것 같아요. 헷갈리는데?
<laughs> 네, 이거 자막 달아줄게요.
<laughs> ON 맞아요. 네. 아니, ON 맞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ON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오.
한양대학교에서 석사과정 하면서 설계 논문으로 하면서 설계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했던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사이트는 삼청동이었고요. 삼청동 바로 옆 북촌이 있어요.
네, 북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삼청동이 이쪽, 제가 프로젝트 한 쪽이 삼청동이고 오른쪽 위에 언덕 위에가 북촌 한옥마을이에요. 네.
아, 맞아요. 이거 레벨 차이 엄청 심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레벨 차를 어떻게 건축적으로 극복할까 그러면서 삼청동이랑 북촌의 중간에 있는 사이트를 정해가지고 삼청동과 북촌의 분위기를 이렇게 매개하는, 연결하는 그런 프로젝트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도시 재생으로도 볼 수 있고 삼청동의 장소성을 재해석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갤러리인가요, 용도가?
주요 용도가 갤러리랑, 그러니까 복합이에요.
아, 아, 예, 예, 예.
그래서 게스트하우스, 갤러리, 그다음 상점 이렇게 있습니다. 2층 카페, 그리고 맨 위쪽은 다 그 게스트하우스예요. 지하층에 선큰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갤러리랑 리테일 상점들이 이렇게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분석했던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검은색 부분이 다 북촌 한옥마을의 한옥이에요. 이 등고선 밑에 내려가면은 그 삼청동 거리가 이렇게 쫙 있고, 제가 이걸 분석을 해보니까 삼청동이랑 북촌이랑 이렇게 언덕이 심한데 연결되는 길이 딱 두 갈래예요. 빨간색으로 옅게 표시한 여기랑, 네, 거기랑 여기 계단이 있어요.
이거요? 이거.
거기 되게 가파른 계단이고. 그래서 되게 도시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데 그게 너무 취약하다. 그래서 삼청동과 북촌을 재해석하고자 이 연결고리 두 개 중간 부분을 선택해서 사이트를 도시적으로 어떻게 이걸 연결할까. 그래서 섹션에서 보시면 높이 차이가 19m예요.
아, 여기.
이걸 어떻게 건축적으로 풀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건 뭐 메인 투시도고, 그래서 이 사이트 옆에 바로 한옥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한옥이랑도 그런 색채라든지 형태를 어떻게 좀 vernacular한 건축으로 재해석하고, 원래 그리고 삼청동에 중학천이라고 천이 있었는데 그거를 그 70년대에 복개를 했어요. 그것도 복원하면서 앞에 천을 만들고, 이런 평면에서 보시면은 그 주황색으로 표시한 게 공공공간이에요. 이렇게 사이사이에 골목길의 분위기를 삼청동과 북촌의 그런 거를 많이,
아, 이렇게 쭉 연결해서 올라가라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런 골목길 같은 건축 그런 거를 좀 제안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연결하는.
이 투시도에서 보시면은 이게 주황색 표시한 게 다 계단이거든요.
오.
그래서 사이트 내부에 계단 이렇게 만들고 기존의 오른쪽에 있는 이 계단이랑 또 연결을 하면서, 그래서 3차원으로 이걸 계단을 좀 만들고 건물 사이사이를 지나다니면서 그런 골목길처럼 3차원의 골목길 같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면서 삼청동과 북촌을 연결하고 싶은 그런 제안을 했던 것 같아요. 요거는 레빗으로 했습니다. 이거 레빗 렌더링 했던 거예요.
오.
네.
아, 그래요?
네. 포토샵 작업은 이 사람 넣고 그 다음에 이 길, 이 주황색 그 정도?
이거 포토샵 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것 다 레빗에서 불투명하게 해가지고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되지? 와, 이것도요?
네. 네, 그것도 다 레빗에서.
레빗이 되는구나.
네.
처음 알았어요.
은근히 기능이 많더라고요. 네.
두 번째 프로젝트도 한양대 거죠?
네, 요거는 한양대학교에서 첫 번째 학기 설계 스튜디오에서 했던 거고, 건축학개론에서 서연의 집 설계하셨던 그 구승회 교수님께서 그 지도 교수님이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하버드 대학교에서 렘 쿨하스랑 그 하버드 대학교 대학원 건축학과 학생들이랑 연구했던 그 Elements of Architecture 책을 하나를 선택해서 그 책을 가지고 새롭게 이렇게 건축적으로 제안하는 프로젝트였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저는 계단을 선택해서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되게 힘들었습니다.
음,
계단을 하다 보니까 이게 <laughs> 너무 쪼개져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첫 페이지에는 리서치했던 내용을 많이 넣어가지고 제가 첫 번째 프로젝트에서는 그 도시와 지역성 그리고 건축을 이렇게 어떻게 해석하느냐를 보여줬고, 두 번째는 리서치한 거, 그러니까 대학원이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이런 연구 능력을 중요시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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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이런 사례 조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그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책도 일부러 겉표지도 옆에다 넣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2번까지는 책이 있는 거고, 3번은 제가 재해석, 그래서 연구를 통해서 재해석을 했다, 그런 내러티브로 포트폴리오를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음,
드로잉이고, 이거는 약간 좀 더 실험적인 그런 건축이었어요. 첫 번째 건 되게 논리적인 건축이었다면 이건 실험적인 거여가지고 계단을 이렇게 트위스트 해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는 그런 거였고, 네, 그 계단이 파사드까지 연결돼가지고 그 형태를 결정하게 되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예, 음, 음, 음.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음, 음.
이쪽에서 이거 보시면 이제 계단이 파사드처럼 이렇게 계단형으로 파사드가 돼 있고, 어떤 데는 비워지고 어떤 데는 채워지고 해서 이런 view를 만들고 갤러리 프로그램이었는데, 계단 하나로 공간 전체를 다 만드는 그런 제안을 했던 것 같아요.
오, 뭐, 뭐야? 아, 음, 음, 야,
이건 Lumion으로 렌더링 했습니다.
음, 음.
모델링은 Revit으로 하고 렌더링은 Lumion.
아니, 이거 Revit 모델링이 엄청 어려웠을 것 같은데?
네, 되게 어려웠어요.
완전 노가다 아니에요?
맞아요.
왜 Revit 하셨어요? Rhino 안 쓰셨어요?
제가 Rhino를 유학 가기 전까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Revit을 2009년부터 썼거든요. 대학교 2학년부터.
야, 진짜 Revit 진짜 초창기인데.
네. 그래서 군대 갔다 와서도 계속 그걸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Rhino가 그때는 보급이 안 돼갖고 뭔가 3D를 하려면 SketchUp 아니면 Revit이었, Max는 또 어렵고, 그래서 그냥 Revit으로 그냥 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유학 가서 이제 Rhino를 알게 되고 충격을 먹었죠.
엄청나다. 음.
아, 내가 했던 게 정말, Revit은 진짜 시간 낭비였구나.
근데 Revit으로 이 정도 표현한 거면 진짜 훌륭한, 예.
네. 아, 그런가요? 세 번째 거는 그 가천대학교 졸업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천대학교 제가 졸업작품전 때 했던 건데 2014년에 졸업작품전 했었고 사이트는 문래동이었어요.
음, 음,
이것도 약간 실험적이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문래동의 사이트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아파트 앞이고 문래 예술 그 창작마을의 초입이거든요.
음.
이 삼각형 대지. 거기서 철공소들이 모여 있는데요.
음.
그래서 저기를 어떻게 재해석해야 될까?
맞아, 맞아. 여기, 여기.
네. 그래서 저는 그 북쪽에 있는 아파트들이 대규모 그런 개발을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카운터하는, 네, 대항하는 작은 스케일의 건축을 여기다가 한번 해보자.
대항하는?
그런 모티브로 조그만 박스들을 만들고 그걸 계속 쌓아 나아가는, 네, 그래서 그 프로그램 다이어그램에 나와 있듯이 그런 컨셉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부 졸업 작품이어가지고 뭔가 좀 도전적이면서 좀 그런 거를 포트폴리오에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갤러리랑 아트 스튜디오 이런 작은 공방들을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연속시키는 그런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섹션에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지하랑 그 이 박스들을 계속 계단이랑 다 연결을 해가지고 전체를 다 오르내릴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아파트에서는 다 기계 엘리베이터로만 왔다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작은 스케일의 건축들이 모여서 뭔가 마을 같은 수직의 마을 그런 거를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쁘다.
뭔가 이미지를 중심으로 이렇게 어필을 하고 싶었었어요. 그때 포트폴리오 그 심사위원들께서 보실 때.
아, 저 머릿속에서 Revit이 떠나질 않는데.
이것도 Revit으로 했어요.
<laughs> 진짜
네. 이것도 Revit.
어떤 삶을 살아온 거야, 진짜.
네. 아, 이거 진짜 힘들었어요.
Revit 엄청 잘하실 텐데, 그러면 이제.
아, conceptual하게는 하는데 실무적인 거, 네, 실무적인 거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그쵸. 실무적인 건 물론 배워야 그렇죠.
네.
다른 얘기긴 한데.
네. 그래서 이거는 Lumion으로 투시도 렌더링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박스들이 쌓아가면서 안에는 비워지고 그런 void 공간들과 그런 채워지고 그런 마을 같은 그런 이미지를 구현하고 싶었었어요.
오, 진짜. 그래서 버스킹도 하네요, 사이사이.
네. 네 번째는 이것도 한양대학교 대학원에서 했던 거고, 이거는 팀워크였어요. 저까지 4명이서 했던 건데 유럽에서 그 교환학생 왔던 2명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이랑 저랑 그리고 한국인 형이랑 넷이서 같이 했던 건데 요거는 그런 팀워크 프로젝트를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넣게 되었습니다. 이건 되게 파빌리온 하는 프로젝트였고 건축설계 스튜디오는 아니었지만 구조 시스템 강의였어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모델을 만들고 손으로 이렇게 작업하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픽에 많은 담당을 했네요.
네, 네, 제가 거의 다 했죠.
80%.
네.
피지컬 모델 만드셨네요.
네, 요 조그맣게는 만들었어요. 저희가 4명이서 이제 스터디를 하다가 요 다이어그램에 보시면은 4가지 스터디를 해봤어요. 그 가벼운 빨대 재료와 그리고 폼 타이 그거를 결합한 거예요.
이거 두 개를
네, 원래는 빨대 안에다가 어떤 거를 넣어야지 이게 그 구조적으로 강력할까.
딱 잡아주는 텐션 있는 게 있어야 되니까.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빨대가 이제 컴프레션, 그 압축력이고, 그리고 폼 타이가 이제 텐션, 그 전단력, 그거를 결합을 한 프로젝트고 삼각뿔 만들어가지고 그걸 연속시키는 그런 작업이었어요.
압축되는.
그래서 손으로도 이거를 계속 이렇게 만들어보고 모형도 만들어보고, 이걸 원래 사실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크게.
이거 뭐예요? 사진이에요?
그것도 렌더링인데 사실은 원래 이 크기로 원래 만들었어요, 모형을.
아래,
근데 너무 커가지고 거의 한 3m의 높이 한 1.5m. 그래서 이거를 바로 만들고 발표하고 이걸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냥 스튜디오에 냅두고 나중에 다 무너져갖고 버렸거든요. 너무 아깝긴 한데.
네, 그래도 이게 남아있는 사진이 없어서 다 렌더링으로 그냥 이렇게 숲에다가 이런 식으로 파빌리온을 하겠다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이건 좀 팀워크를 보여주고 싶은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런 노가다 작업이 재밌잖아요, 근데.
네, 맞아요. 되게 힘들었어요. <laughs> 요건 가천대학교 4학년 2학기 때 도시재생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요거는 도시재생이면서도 5학년 때 졸업작품을 약간 대비하는 그런 개념의 프로젝트였고, 사이트는 서울시 종로구 장사동. 네. 세운상가 바로 옆에, 세운상가에서 바로 서쪽 거기 장사동이었어요. 여기 이것도 장사동에 가보시면은 그런 공방이랑 철공소 이런 게 되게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이 장사동에 있는 대부분의 길들이 조선시대에 그 길들이 아직도 보존이 돼 있어요. 좀 폭이랑 이런 건 좀 넓어지긴 했을지도 몰라도 조선시대에 있던 그 길들이 아직도 있어요. 똑같이 있어요. 도시 조직이. 그래서 그 도시 조직을 최대한 파괴하지 말고 그 장사동에 어울리는 작은 스케일의 건축들을 한번 모아서 해보자. 그거를 그리고 한번 연결해보자. 그런 모티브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분석한 거고, 가운데는 평면도 그리고 다이어그램 이렇게 구성이 돼 있었고요. 그러니까 졸업작품전 같은 경우는 페이지를 더 4페이지인가 이렇게 5페이지 했었는데 요거는 그래도 페이지 수를 줄이고 이렇게 압축해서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의 전면부에 이제 강하게 좀 임팩트를 주고 뒤쪽은 이제 조금씩 임팩트를 좀 낮추고 그런 전략으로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미지 위주로 텍스트를 거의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지로 그냥 많이 보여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건 조감도랑 옆에 투시도. 네, 그리고 요거는 그 입면도 건축물을 제가 8개를 제가 디자인을 했었는데 그거를 파노라마로 이렇게 한번 쫙 펴서 그 브릿지 건물들을 연결하는 브릿지, 네, 주황색 그거를 한번 만들어가지고 파사드를 딱 보여주자.
요거네요, 요거.
네, 그런 이미지도 한번 좀 이건 좀 실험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하늘색이 굉장히 실험적인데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원래 브릿지를 주황색으로 하다 보니까 하늘도 그냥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네.
<laughs> 훌륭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한양대학교 저의 논문 연구실 지도 교수님이셨던 노승범 교수님이랑 같이 했던 프로젝트고, 노승범 교수님께서 그 청평에 대교 마이다스 호텔 프로젝트를 이 당시에 디자인을 하셨었어요. 지금 완성이 한참 더 몇 년 전에 됐고, 그 옆에 직원 숙소를 디자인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진행을 했고 노승범 교수님께서 총괄하셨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연구생들이 저까지 3명이었고 교수님까지 4명이서 참여했는데 저는 여기서 단면도랑 렌더링이랑 맡아서 했고, 그리고 모형은 셋이서 같이 작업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모형 작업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노승범 교수님께서 모형 작업 이런 거를 되게 강조하셔요. 모형 작업을 이거 말고도 이거에 한 1.5, 한 8개는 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좀 프로세스가 좀 보이는 거를 그 12개만 뽑아가지고 여기다 넣었거든요. 근데 네, 되게 많이 만드셨어요.
모형 많이 만드시는구나.
그래서 그거를 내가 이제 모형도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laughs> 포트폴리오 전체적으로 그래픽, 모형, 뭐 도면 이런 걸 전체적으로 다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뭔가 어필을 하고 싶은. 이건 그래서 직원 숙소였고, 왼쪽에 대교 마이다스 호텔 그거에 바로 입구 쪽에 있는 프로젝트였어요.
요거.
네. 여기가 메인 호텔 메인 입구가 여기고 요거는 직원 숙소 입구.
아, 여기. 아, 음,
네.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건 아마 실현이 안 된 걸로 알아요. 그 당시에 추진하다가 안 했던 것 같고 요 호텔만 완성이 됐죠.
음, 음, 음. 야, 멋집니다.
그래서 요 Lumion으로 렌더링 했고 모델링은 또 Revit으로 했고 이거 교수님께서 풀을 이렇게 다 표현하기 원하셔가지고 아니에요, 다 Lumion이에요.
음, 이거 포토샵 아니에요?
이걸 진짜 클릭을 수천 번 다 했어요. 네, 하나하나. 그리고 교수님께서 원래는 이 뒤에 있는 산도 이렇게 하기를 원하셨는데 그건 도저히 안 돼갖고 산은 포토샵을 했거든요.
<laughs> 그건 안 돼.
네.
포토샵 티 안 나요? 괜찮아요.
교수님께서 저보고 산을 만드시라고 <laughs> 그러셨는데 그거 현실적으로 안 되더라고, 시간이. 네, 그래서
그럼요. 이것도 엄청 힘들 텐데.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인턴 했던 거, 사무 건축에서 인턴 했을 때 참여했던 프로젝트였어요.
아, 아, 아. 음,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 이제 마지막에 나는 그 인턴 경험도 있다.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난 준비됐다.
<laughs>
그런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인턴 할 때 이 당시에 사무에서 Revit을 처음으로 이제 도입을 하고 있었거든요. 13년 1월에 했었죠.
어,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저희 팀에서 Revit을 제가 했었어요.
음, 음,
요 프로젝트를 Revit으로 올렸었습니다. 근데 아마 실무적으로는 사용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달밖에 안 해가지고.
음.
네, 지금 이거는 지금 완성이 됐어요. 실제적으로.
아, 그래요?
네, 이 당시에 실시 설계해서 완성이 됐어요.
어. 디자인은 많이 안 바뀌었나요?
거의 비슷해요.
오, 저도 마시멜로도 있고 여기 뭔지 알죠?
네, 네. 전주에 있는 삼성생명 트레이닝 센터. 네.
음, 음.
단면도의 개념을 보여주고 그리고 배치도랑 이런 거, 드로잉 이런 거를 좀 약간 실무적으로 내가 그릴 수 있다 그런 거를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와, 근데 여백을 되게 과감하게 쓰시네요.
네.
왠지 배치가 이거 세 개가 띡 이렇게 나오고 이래야 될 거, 이거 여백을 이렇게 두셨네요.
네. 네.
진짜 과감하다.
그러니까 섹션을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네, 강조, 네.
아, 훌륭합니다, 진짜. Thank you. 아, 이거 thank you 써도 돼요?
네, 요거, 네, 네.
<laughs> 포폴에.
<laughs> 마지막 페이지에 좀 예의를 갖추고 싶어갖고 이게 25페이지까지였는데 이 페이지를 그냥 넣었어요.
처음. 예.
네.
아,
그래서 그냥 좀 한국인의 예의를 <laughs> 보여준 것 같아요.
야,
원래 저도 유학 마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거 한 사람 없더라고요. 다 마지막 페이지까지 뭔가를 다 넣고 뭔가 취미 생활이라도 넣거나 여행 이런 걸 넣었는데 이거를 넣어가지고
그쵸. 음, 음, 생각해보니까 뭔가 드로잉이라는 손으로 그린 스케치나 사진 이런 거 많이 넣잖아요.
네. 네.
하나도 없네요, 그게.
네. 손으로 그린 거를 잘 못해요, 제가. 멋있게 못 그려요.
오,
conceptual하게는 그리는데 멋있게는 제가 스케치를 한 게 없어가지고 안 넣었죠, 그냥 빼버렸어요.
장학금 절반 받으셨다고요?
네, 절반 받았어요.
훌륭합니다.
네, 그래서 5개 학교 제가 지원했는데 4개 학교 합격했고 장학금은 Pratt만 반액 받았어요. 나머지는 못 받았고.
네 군데 어디예요?
UCLA는 떨어졌고 거기 토플 좀 안 돼가지고 예상하고 있었고, 그리고 텍사스 오스틴, 일리노이 대학교 시카고 캠퍼스, 그 다음에 Pratt, 그 다음에 일리노이 공대 이렇게 5개 지원했어요.
어, 음, 어, 어, 음, 음. 이야, 근데 네 개 붙으셨어요?
네.
UCLA 빼고 붙었어요.
아니, 유학 준비 기간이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다섯 살이었잖아요.
네.
그때 토플 점수가 만들어졌어요?
네. 이게 졸업하자마자 토플 학원 등록해가지고 2달 다녔거든요, 토플 학원. 근데 한 달 끝나고 바로 시험을 봤어요. 근데 80점이 나온 거예요. 79점이 커트라인이거든요, 보통.
네.
근데 80점이 나와가지고 되게 감사했죠. 다행이었죠. 그래서 원래는 90점을 목표로 했는데 90점이 도저히 안 나오더라고요. 한 번 더 봤는데 점수가 더 떨어졌어요. 아, 그래서 이건 더 하면 안 되겠다. <laughs> 그렇게 하고 바로 GRE로 넘어갔어요.
<laughs>
GRE도 한 달 공부하고 시험 봤죠. 근데 GRE는 커트라인이 없으니까 그냥 제출을 했고, 네, 그렇게 준비했어요. 그리고 GRE 하면서 포트폴리오 같이 하고, 토플 할 땐 토플만 했어요.
아니, 이렇게 준비가 된다고?
네, 그래서 진짜 되더라고요.
주변에 1년 넘게 <laughs> 보통 토플 1년 하고 <laughs> 그런 식으로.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토플 진짜 어려워요. 그랬어요.
아, 진짜 효자다, 효자. 아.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아쉬움이 남는 거는 토플 점수를 좀 더 올렸으면은 좀 더 아이비리그라든지 그런 학교도 지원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데를 못 해본 게 좀 아쉽긴 해요. 지금 와서는.
그래도 아이비리그 아니에요?
아이비리그랑 비슷할까요? 바로 바로 밑에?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80이면 그렇게 높진 않네요.
뉴욕에서는.
기준 점수가.
네, 맞아요.
100점 넘어야 된다. 이건 아니네요.
네, 근데 Pratt은 79점이었어요. 네. 그리고 텍사스 오스틴 79점, 그리고 UCLA가 87점이었어요.
아, 거기는.
네, 조금 높았어요. 근데 80점으로 제가 가다 보니까 Pratt에서 이제 100점이 안 넘는 사람들은 영어 클래스를 듣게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두 학기를 들었어요. 등록금을 더 냈죠. 예상보다.
유학 갈 때 뭐 때문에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아, 네.
소문들이. 토플은 제가 얘기를 많이 들었지만은 진짜 일단 토플 점수를 한번 거른 다음에 포폴 보고 뽑는 것 같네요. 장학금도 받으신 거 보면은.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토플이 커트라인만 넘으면은 포트폴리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맞아. 그리고 커트라인 있잖아요. 정해준 게 있잖아요.
네.
그거 이하여도 붙은 경우 봤다고 하더라고요. 용민님만의 포폴 전략 또는 여기 특징, 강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음. 저는 되게 어필하고 싶었던 게 제가 Pratt에 지원했을 때 두 번째 석사 학위를 받으러 가는 거였어요.
그쵸. 한양대 하고.
네. 근데 보통 석사 학위를 두 개를 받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이미 석사 학위가 있으니까 그거가 되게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한양대학교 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연구실에 있었던 거를 최대한 강조를 해보자. 그런 거를 전략으로 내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이 삼청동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학부 때보다 대학원 연구실에서 연구 리서치하고 프로젝트 했던 게 좀 더 심도 있는 것 같아요. 시간도 많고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1년을 프로젝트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졸업작품 학부 때 했던 것보다 좀 더 깊이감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리서치 한 거를 대학원 레벨에 맞게 그거를 좀 강조를 해보자. 그런 전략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실제로 제가 Pratt 가니까 저처럼 두 번째 석사학위 받으러 온 사람이 한 3명? 저까지 3명? 별로 없었어요.
몇 명 중에서요?
Post professional course가 50명 정도 됐거든요. 45, 50? 그 중에 한 3명 정도만 저처럼 두 번째 대학원이었고 나머지 다 첫 번째 대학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학교에서 그런 거를 좀 높게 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반액 장학금을 주시지 않았나, 감사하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장학금 받고 가는 경우가 몇 퍼센트나 돼요? 학생 중에?
한 30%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아, 장학금 잘 주는구나.
네. 네. 근데 금액이 차이가 있는데 조금씩이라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씩.
이렇게 해서 포트폴리오 소개 잘 봤고요. 또 이어서 세 번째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